소외되고 방치되는 계단을 지적한 것이옵니다.
<laughs> 이런 담대한 책략들을 거침없이 제시하다니. 아참, 이번엔 지리책에 관하여 묻겠노라. 자네가 낸 답안 중에 획기적인 발상이 지원이라는 대목인데 이는 무슨 의미인고?
지원은 땅이 둥글다는 뜻으로서 땅이 네모졌다는 주장, 즉 지방설이 잘못되고 땅이 둥글다는 주장이 옳음을 밝힌 것이옵니다.
땅이 둥글다. 땅이 어떻게 둥글단 말이냐?
일찍이 증자는 땅이 둥글다는 말을 남겼사온데 그 뒤에 재가들이 땅이 네모지다 하였습니다. 하오나 만일 땅이 둥글고 하늘이 네모지다면 하늘이 땅의 네 귀퉁이를 가리지 못할 것이오니 땅의 본래 모양도 둥근 것으로 보아야 할 것이옵니다.
땅이 둥글다. 땅이 둥글다. 땅이 둥글다.
서양에서 처음 지동설을 주장한 학자는 코페르니쿠스라고 하죠. 그런데 동방에 우리나라에서도 지원설, 지동설을 주장한 학자가 있었다니 놀라운 일이죠. 정조는 정약용에게 한강 배다리 설치와 수원성 축조를 명령합니다. 그리고 삼십삼 세 때는 경기도 암행어사로 파견하기도 하죠. 그런데 호사 다마라 정조는 서학과 연관된 남인들을 집요하게 공격하는 노론의 음해를 피해 정약용을 황해도 곡산부사로 나가게 합니다. 아, 그 무렵 곡산에서는 수탈이 못 견딘 백성들이 난리를 일으킨 사건이 있었는데요. 자, 무슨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 한번 뒤쫓아 가볼까요? 자, 밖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.
어떻게 되었나?